듄 파트 2 다들 잘 보셨나요? 저는 세 번째 관람을 마쳤는데요. 보면 볼수록 보이지 않던 부분들이 보여 즐거웠습니다. 저번에 올린 영상에서 얘기했듯이 듄은 영화계에서는 독이 든 성배였고 원작이 나온 지 근 60년 만에 원작 팬들이 만족할 만한 영화가 나왔죠.
May thy knife chip and shatter.
하지만 다른 업계에서는 예외였습니다. 바로 게임인데요. 제 나이 또래라면 어린 시절 컴퓨터 아저씨가 깔아주던 불법 게임들 속에서 해봤던 기억이 있으실 텐데요. 게임 듄은 어떻게 만들게 되었고 게임 업계에 어떤 영향을 미쳤을까요? 이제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Your battle for Dune begins.
사실 저나 여러분들이 아는 게임은 듄2일 것입니다. 하지만 듄1을 얘기하지 않고는 게임 듄의 역사를 얘기할 수 없겠죠. 사실 듄1과 듄2는 둘 다 1992년도에 발매했습니다. 1년도 안 되는 시기에 1편과 2편이 나올 수 있었던 것은 서로 다른 게임 제작사에서 만든 완전히 다른 게임이기 때문입니다. 듄1은 크라이오 인터랙티브에서, 듄2는 웨스트우드 스튜디오에서 만들었는데 이 배경에는 흥미로운 스토리가 있습니다. 이야기를 하기 위해서는 처음 소설 듄을 게임화하기로 한 1988년도로 거슬러 올라가야 하죠. 버진 인터랙티브라는 게임 배급사의 대표인 마틴 알퍼는 1988년도에 듄의 게임화를 결정하고 복잡한 판권 소유 관계 때문에 시간이 걸리긴 했지만 2년 뒤인 1990년 워너에서 게임화 판권을 득합니다. 그는 크라이오 인터랙티브와 게임 제작에 관한 계약을 하고 본격적으로 듄의 게임화를 진행합니다. 하지만 알퍼는 그렇게 만들어지고 있는 게임이 생각보다 화면을 너무 많이 차지하는 인터페이스와 제한된 전략적 요소 등 때문에 성공하지 못할 거라 생각했고 크라이오 인터랙티브에 대한 투자에서 발을 빼게 되죠. 그리고는 또 다른 게임 제작 회사인 웨스트우드와 계약합니다. 그러나 중단될 줄 알았던 크라이오에서 만든 듄이 우여곡절 끝에 결국 완성되면서 자연스럽게 웨스트우드가 만든 듄에는 2라는 숫자가 붙게 되었죠. 듄1은 알퍼의 우려와는 달리 첫 주에만 2만 개가 팔리고 97년까지 30만 개가 팔리는 등 상업적으로 성공을 거두었습니다. 게임은 대부분의 플레이어들이 즐길 수 있도록 복잡한 원작의 내용을 적절히 잘 배치했고 게임성 자체도 훌륭했다고 합니다만 우리가 알고 있는 것은 듄2죠.
Whoever controls Dune controls the spice.
듄2는 어드벤처 장르에 가까운 듄1과는 달리 RTS, 즉 우리가 그렇게 열광했던 스타크래프트 같은 실시간 전략 시뮬레이션 게임입니다.
그 아이디어의 시작은 버진 인터랙티브의 부사장인 스티븐 클라크 윌슨에게서 시작되었죠. 그는 소설을 읽어본 후 spice를 게임 내 리소스, 스타크래프트로 치면 미네랄 같은 요소로 활용하면 되겠다 생각했고, spice를 자원으로 건물이나 무기를 만드는 전략게임 장르로 게임을 만들어야 되겠다고 결정합니다. 제작사인 웨스트우드도 이 의견을 받아들여 듄2를 만들게 되었는데, 문제는 당시 전략 시뮬레이션 게임의 인기는 하향세였다는 것이죠. 혁신 부족과 열악한 디자인으로 플레이어들이 전략 시뮬레이션 게임을 찾지 않았던 것입니다. 하지만 듄2의 프로듀서인 브렛 스페리는 전략 시뮬레이션 장르의 잠재력을 알아보고 뛰어난 게임 컨트롤과 함께 실시간으로 빠르게 진행되며 미세한 컨트롤을 통해 전략적 승리를 하는 게임 방법, 즉 실시간 전략 시뮬레이션 게임을 생각해냅니다. 그리고 듄2는 원작의 설정들을 RTS 게임에 맞게 적절히 배치했는데, 예를 들어서 이런 겁니다. 샌드웜은 모래 속에 살고 있어 모래 위에 건물을 올리면 잡아먹힐 위험이 있기 때문에 플레이어는 기지를 바위 위에만 지을 수 있습니다.
Construction complete.
그리고 아트레이데스 가문의 폴이 프레멘들의 구원자가 되면서 프레멘들이 아트레이데스 가문과 운명을 같이 하기 때문에 게임 속에서도 아트레이데스 가문이 프레멘 전사들을 운영할 수 있는 것으로 설정되어 있죠. 또 원작의 설정과는 차이가 있긴 하지만 원작과 같이 spice가 게임 내에서도 절대적으로 중요한 점 등 현재 드니 빌뇌브의 듄 시리즈를 보신 분들도 알만한 원작 설정들이 게임 곳곳에 녹아 있습니다. 이렇게 원작 팬들이 열광할 만한 요소들을 가지고 있지만 듄2가 실시간 전략 장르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게임 중 하나가 된 이유는 바로 게임성 때문입니다. 사실 한국 전통놀이가 된 스타크래프트를 해보신 분들은 아실만한 게임 인터페이스나 플레이 방식이 모두 듄2에서 기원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스타를 할 때 게임이 시작되면 맵에서 본인의 기지 주위만 보여서 맨날 SCV나 오버로드를 주변에 정찰 보냈던 적 있으시죠? 이 설정의 시초가 바로 듄2입니다.
Yes, sir. Moving out.
그리고 macOS를 기반으로 한 인터페이스와 키보드 위주의 이전 게임들의 플레이 스타일에서 벗어나 마우스를 위주로 한 기지 관리와 미세한 유닛 컨트롤, 자원을 수집해 기지와 무기를 건설하는 설정들이 모두 듄2의 특징들입니다. 최초의 실시간 전략 시뮬레이션 게임은 아니지만 듄2가 만들어놓은 설정들은 이후 나온 모든 RTS 장르의 표석이 되죠.
Your mission is complete.
듄2의 직접적인 후계자인 커맨드 앤 컨커 시리즈, 그리고 개인적으로 어릴 적 컴퓨터 잡지를 부록으로 받아 몇 달은 밤을 지새우게 만들었던 토탈 어나일레이션, 그리고 커맨드 앤 컨커 시리즈에서 영향을 받은 수많은 게임들, 에이지 오브 엠파이어, 워크래프트, 스타크래프트, 그리고 이 게임들에게서 영향을 받은 토종 한국 게임 임진록, 킹덤 언더 파이어 등 지금까지 나온 모든 RTS 장르의 시작에는 듄2가 있었습니다.
비록 지금은 FPS나 open world 등의 다른 장르의 인기에 밀려 RTS의 장르의 인기는 예전 같지 않지만 간간히 PC방을 가면 아직도 스타크래프트를 플레이하는 저같은 아재들에게는 다시 한번 게임 듄2의 추억을 떠올리게 하는 계기가 되길 바라며 지금까지 카이카지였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